귀무자 1, 플스 2의 이제 첫 밀리언셀러이면서, 근데, 예, 밀리언셀러이면서 캡콤의 이제 바이오하자드 형식의 게임으로 해서 만든 이제 전국시대 바이오하자드란 그런 별명도 얻었었죠. 아무래도 이게 좀 시험적인 느낌이 좀 강, 원래 이게 플스1으로 갖다 이게 게임이 원래 나오려고 했었던 게임이라서, 물론 그래픽은 좀 솔직히 지금 보면은 좀 조잡해 보이고 그러긴 하지만 그때는 뭐 그래픽 좋았어. 그때도 그래픽 좋았고 조작도 그렇게 어렵지 않고. 근데 문제는 이제 바 조작이라 가지고 이제 좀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조금 약간, 근데 웬만큼 내가 봤을 때 플스1에서 플스2 넘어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바 조작을 해 봤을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. 근데 아무래도 좀 이제 조작이 조금 저기 한 거는 사실이지. 조작이 좀 불편한 건 사실이고, 그렇다고 게임이, 예, 긴 편도 아니고 게임이 솔직히 좀 짧긴 하죠. 근데 그때 캡콤에서 나왔던 이제 데메크나 귀무자 1이나 짧긴 매한가지였어. 둘 다 짧았어. <laughs> 진짜 짧은. 이거 거의 내가 봤을 때 작정하고 하면, 내가 작정하고 한 적은 거의 없는데 엔딩 일찍 보는 사람은 거의 3시간 안에 깨더라고요. 저기도 마찬가지고 데빌 메이크라이도 마찬가지고 one도 마찬가지고 분량은 좀 짧긴 짧지. 솔직히 거의 바보다도 짧아요. 바보다도 짧고. 뭐 어쨌든 그래픽은 둘째치더라도 뭐 음악이나 뭐 게임성은 나쁘지 않았고 퍼즐은 좀, 예, 무궁화 <laughs> 퍼즐 좀 짜증나긴 하죠. 예, 시간 제한 저거 때문에, 시간 제한 그런 퍼즐 때문에 좀 짜증나는 경우도 있고, 예. 데메크는 공략 거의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공략이 조금 있는 게 그래도 <laughs> 예, 공략이 조금은 있어야 되는 그런 게임. 저는 개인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캡콤이 플스2에서 이 처음에 귀무자 원 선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메크로 또 히트 치면서 입지를 많이 굳혔다고 생각해요. 그 다음에 바로 나왔던 게 이제 귀무자 2인데 귀무자 2 같은 경우에도 잘 됐었고, 뭐 어차피 귀무자 2는 이제 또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짤막하게 또 하겠지만서도 근데 아무래도 이게 초창기에 이제 시험적인 그런 게임이다 보니까 플레이 타임이 짧은 거랑 조작 좀 불편한 거. 근데 어차피 조작 불편한 건 귀무자 2에도 또 이어지니까. 예. 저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한 10점 만점에 한 9점은 좀 주기 애매하고 저는 8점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이 게임은. 9점은 좀 솔직히 좀 약간 과하고, 예, 8점 정도가 적당하다 싶습니다.